내가 생각했구나.
양말이 시강이시네요.
네.
윌슨 마우즈 알지?
몰라?
그 바람핀 남자들이 쓰는 모자야.
아, 그래?
그래서 중국에서 그 초록색 모자 쓰면 놀림받아.
정말 예약 시간이 있기 때문에 못 기다리고 못 기다리고 이렇게 출발을 할 때가 있어요.
응. 오빠 맞고 맞자, 시아도. 괜찮아. 잘했어.
무서웠어.
응.
무서워.
시아 이거, 시아 이거. 그렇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10분 전에 갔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카페 10분을
저번에 맛있어요?
포크랑 칼도 있어.
나
아니.
손으로 먹고 싶어?
어, 방시 한 방에 참. 오빠 비밀. 여보 다시 숨어. 여보 다시 들고. 없어. 어디 있게?
여기. 물티슈 이거 이라시고. 뚝, 뚝.
시오 잘 때는 나도 시오 쉬려고. 씻고 있어, 시에라? 쟤는 얼마예요, 수비대?
들은 씻는 것도 못하지. 들은 이런 거 못해갖고.
이렇게.
나 갔는데 사이가 자꾸 이러는 거 아니야?
카드 주세요.
우와.
내가 너 2만 원 벌어줬다.
시오 캅콩캅 해야지.
코코캅.
캅콩캅.
코코캅. 나 닮았다.
다른 게 얼마서 사람한테 얼마?
누구예요?
짜잔.
짜잔.
잘 잤어?
네. 띠가 안 나서. 엄마.
빵시야! <laughs> 방동혁!
왜?
<laughs>
배가 아무리 파도가 세도 앞으로 갈 수 있을까 없을까?
Hi. 소금빵.
크게 크게 인사하고.
씨 할아버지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엄마.
이야, 할아버지 많이 좋아요.
빵! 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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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안 죽고 슈 커도 할아버지 안 죽고 오래 살게.
울어?
응? 응? 할아버지 안 죽을게.
죽을 수도 있잖아요.
안 죽도록 할게. 응. 아니야. 괜찮아. 아이고, 이놈아.
안 죽는다 해, 일단.
안 죽어, 할아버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슈. 아유, 할아버지 안 죽고 할아버지 그렇지? 운동 많이 하고.
엄마, 운동 많이 하는 사람은 계속 살 수 있어?
그 오래오래 살 수 있어.
응, 오래 살 수.
태권도도 운동이죠.
그래, 태권도 운동이 좋은 거지. 태권도 운동이.
아씨 조용히 해라. 감성 깨지 말고. 씨. 다시는 <laughs> 여보랑 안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혼자 원한이 떨어져 너랑 안 와. <laughs> 진짜.
진짜 못한 들어와.
어, 좀 하네. 어, 좀 한. 어?
그림 그린 거 아니야?
뭐라고?
내 사망보험금. 슈 지금도 안 자는데 뭐.
야 빨리 와.
<laughs> 뭔 빠이야.
같이 가는 거야.
어? 뽀뽀해줘. 하라 뽀뽀. 뽀뽀. 뽀뽀.
시우는 시아 감옥에 갇혀서 우는 거 같지 않았죠?
에이, 너 그러다 발 못 뺀다.
시아 엄마한테.
<laughs> 아유, 우리 슈 최고네.
엄마, 시아가 주스 먹고 싶대.
<laughs> 행복하세요?
어.
<laughs> 행복에 겨웠네.
너무 행복해. 어, 눈물이 나.
<laughs>
보이는 거야.
장인들이 있어 이거.
당시야. 응.
알겠어. 엄마, 잘했어.
뭐 잘했어.
엄마.
응?
하나, 둘, 셋. 자야지.
시아 할머니 좋아요?
엄마니야.
많이 좋아요.
탈북자들이 별게 다 있지.
저거 아마 소설도.
그것도 안 봐요.
다 태웠으니까 경찰 특공대 장난감도 사줘.
박수. 이쁜지? 저 이쁜지? 까꿍. 잘 잤어?
이제 됐어? 자, 마음에 들지? 아니, 자, 이걸 닫아야 돼. 자, 이거 열지 마. 자, 이거 입도 열린다. 안.
골프다 골프.
엄마 빨리
생각보다 마라탕을 나도 오랜만이야.
진짜 최근
나 마지막이야?
마중이 디오니. 야, 케이크 예쁜데? 아니,
진짜? <laughs> 야, 너 진짜.
엄마?
어?
또 했어?
방시야. 응. 응, 누워버렸어.
좀 부셔볼까?
누구 거야?
부셔볼까?
네. 엄마!
아, 얼른 가.
50!
아이, 시호야, 베란다 문 왜 열었어, 너? 응.
전주먹! 전주먹! 동주먹! 동주먹! 내 주먹! 내 주먹! 손, 끝, 손, 내, 180, 잠깐! 태권도!
발차기! 오! 그거 뭐야?
뒤에 시야도 너게 줘라.
거북선이야.
거북선? 거북선 누가 만들었지?
이준식 장군. 아, 엄마한테 말한 거야. 엄마 치통 다 쌌어.
알았어.
예쁜지.
엄마 거기 앉아? 알았어. 저기. 어머머머머. 자, 보라이모 감사합니다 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엄마 먹어?
응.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뭐 먹을래? 까. 엄마 이거 노래 나오는 거야?
나올 거예요?
오, 멍멍이.
<laughs> 다이어트 됐네, 여보.
남남남. 사진 찍어서 보내줘요, 우리?
응? 빵시야, 누가 이렇게 했어?
엄마, 엄마가, 엄마가,
시아, 시아가. 얼른 담아. 이렇게.
응? 응.
빵.
어, 오빠. 응. 위에 벗어 빨리. 시아야, 그거 오빠 거 줘 빨리. 오빠 거. 오빠 거. 오빠 거.
지금 클래식 바닐라 드시고 싶으면 300에서.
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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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빨리 와.
나 저 손 봐. 이거 봐.
바싹 소리 나는데? 산타 기다리다.
아이, 너무. 어잉? <laughs> 쉬 엄마 태국 갔다 오는 동안 아빠 말 잘 듣고 있어?
어, 빨리 갔다 와.
응, 알았어.
시우 보고 싶을 거야.
엄마도 시우 보고 싶을 거야. 세 번만 자면 엄마 올게? 알지? 응.
이제부터 커피 안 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엄마랑 시우 우주에 가서 별똥별 보면서 살고 싶어요. 엄마, 이제부터 머리 안 아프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했고, 이제부터 엄마 새 차, 엄마도 새 차 사주세요. 아빠 차보다. 이런 소원도 보였어.
시우야, 소원이 다 너무 감동이다.
응.
시우가 이렇게 와, 공짜마?
응.
오. <laughs> 좋다.
他自己有几个兄弟姐妹？
<laughs>
พระเยซูคริสต์เจ้าอาเมนด้วยกันนะครับ
저기요. <laughs> 이렇게 가버린다고? <laughs>